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입니다. 저의 목적은 하나입니다. 영어의 부담을 덜어드리고 싶습니다. 영어라는 게 어떻게 이렇게 한국 사람에게 짐이 되었고 고통이 되었을까요? 사실 language, 외국어를 배운다는 것은 가슴 벅찬 일이 되어야 합니다. 이 영어를 배워서 외국인과 소통할 수 있고 여행을 갈 수 있고 색다른 사람을 만났을 때 말을 붙이면서 새로운 내용들을 서로 주고받으면서 야, 이렇게 가슴이 쿵쾅쿵쾅 뛰는 놀라운 일이 되었는데 대한민국에서 영어는 짐이 되었고 정말 진절머리 나는 기나긴 끝이 없는 싸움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영어에 대해서 해법을 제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원어민들 머릿속에 돌아가는 그 원리를 가지고 우리가 그 방법을 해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영어는요, 진짜 외워서 긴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머릿속에서 긴 말 다 외워가지고 얘기하겠습니까? 그러면 결국은 그 사람의 아이큐, 그 사람의 학력의 능력, 학력의 수준 차이, 그 모든 것들이 환경의 차이, 그 모든 것들이 지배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주위를 둘러보시면 우리가 이 배우기 어렵다는 이 한국말을 남녀노소 지적 능력과 상관없이 누구나 다 잘 하지 않습니까? 그처럼 따라하십시오. 언어는 외우지 않고도 말을 할 수 있다. 특히 긴 말도 가능하다. 짧은 말을 하면 차이가 안 나요. 긴 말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십시오. A woman controls her boat to move along a canal in the small town. 이렇게 긴 문장이 있습니다. 이런 긴 문장도 여러분 단 세 가지, 세 가지. 여기 적어놓았죠. 세 가지 원리. 그냥 한 가지 원리만 사실 기억하시면 됩니다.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며 가까운 순서대로 움직이는 순서대로 단어를 늘어놓으면 된다. 그러나 그 한 가지 원리의 기초에서 제가 구체적으로 풀어보고 있습니다. 자, 영어는 주인공에서도 출발해서 말을 만드시면 됩니다. A woman, 한 여자분이 나타나셨어요. 그러면 주인공 다음에 당연히 뭐가 나와야 될까요? 동작이 나와야 되겠죠. Controls, 움직입니다. 그죠? 젓습니다. 그것이 바로 뭡니까? Her boat, 그녀의 보트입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보트는 어떻게 될까요? 나아가야겠죠. To, 나아가면서 뭡니까? Move, 움직여 간다. 이렇게 되어야 되겠죠. 여러분, 움직이도록 보트를 컨트롤한다가 아니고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는 사고라는 것을 반드시 기억하시고 앞으로만 가시면 됩니다. 주인공에서 출발합니다. A woman controls, 그죠? 그 여자분께서 컨트롤합니다. 뭐를요? Her boat를. 그랬더니 컨트롤이라는 힘에 의해서 그 보트가 to 앞으로 나아가더라는 겁니다. 뒤에 말은 필요 없어요. 일단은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이 컨트롤이라는 이 주의 동작에 의해 가지고 바로 그 다음에 대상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어져서 to까지 나오면서 바로 움직여 간다는 거죠. 바로 주인공에서부터 동사를 통해 일어나는 이 힘의 연속이라는 용어를 제가 썼습니다. 용어를 썼습니다. 새로운 용어라기보다는 그냥 자연적인 사고, 주인공과 동작, 대상에서 쭉 나오는 요요요요요 이어지는 요 사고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왔을 때 움직여갈 때 쭉 이어져 가는 것이 바로 뭔가 봤더니 a canal, 운하였습니다.
운하를 따라서 가는 것이 아니고 움직여 갈 때 배가 쭉 이어져 가는 그 대상이 바로 a canal, 운하라는 겁니다. 이처럼 along이라는 이 전치사의 개념들을 갖다가 뭐뭐를 따라서가 아니고 쭉 이어서 간다라고 바꾸시면 훨씬 더 쉬워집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제안하는 첫 번째 사고, 주인공에서도 움직여서 나아가며 가까운 순서대로 단어를 놓아라. 그리고 동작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전치사가 이어져 나온다. 그리고 또 이어져 나갈 때 짧게 짧게 말을 이어주는 이 전치사들을 나아가는 관점에서 좀 바꿔줘라. 사실은 한 가지 원리입니다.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며 움직이는 순서대로 그냥 단어를 늘어놓으시는 거죠. 그랬을 때 뭡니까? in, 안에 있고 둘러싼 이 전체 지역이 어딘가 봤더니 the small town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전체 말을 이런 장면을 봤을 때 우리는 사실 들어오는 사고이기 때문에 저 밖에서부터 이 작은 마을에서 운하를 따라서 쭉쭉 뭐 이렇게 들어오고 싶겠지만 여러분 다 잊으시고 그냥 주인공에서부터 주인공에서부터 순서대로 그냥 쭉 나와주시면 영어는 끝납니다. 그러면 단어 순서대로 단어를 그냥 붙여주면 되겠죠. 그림에다 단어를 붙이는 거예요. A woman controls her boat to move along a canal in the small town. 어떻습니까? 여러분 짧은 시간이지만 여러분의 사고가 바뀌지 않습니까? 영어는 긴 말도 외우지 않고 단 하나의 원리, 그리고 그 밑에 파생된 단순한 그 세 가지 구체적인 원리를 융합하시면 쉽게 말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오늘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눈 한번 감아보십시오. 눈 한번 감아보시고 우리 또 listening 연습도 한번 병행해 볼까요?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넋놓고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들으시면서 단어가 머릿속에서 순서대로 그림을 그려주게 하십시오. 눈 감으십시오. 영어 갑니다. A woman controls her boat to move along a canal in the small town. 눈 뜨십시오. 어떻습니까? 그림이 한 장 쫙 그려졌습니까? 오늘도 애로우 잉글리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